아, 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골드티비 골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, 또 나이프 히트 한번 해보려고 왔는데요. 자, 오늘 생방송이 아니죠. 자, 제, 최초까지는 아니고 요즘에 어, 최근 들어서 그래도 뭐 처음으로 이렇게 생방송이 아닌 이렇게 방송을 찾아왔습니다. 하여튼 어, 뭐 레디는 뭐야. 오, 돈 주네. 어, 돈이라 사과 주네. 하여튼 이걸 한번 해볼 건데, 오, 이것도 뭐지? 하여튼 나 기본 칼로 해볼 건데 한번. 네, 기본 칼 말고 좀 이거 빨간 거 말고 노란 거 한, 이걸 한번 해볼 건데, 치즈 보스께서 한번 해본 거 어떤 겁니다. 일단 기본 일 단계는 뭐 이렇게 연습할 필요도 없이 이렇게 금방 가고요. 이 단계에도 이렇게 천천히 사과 다 먹어주시면서 가면 되겠습니다. 요즘에 유튜브에 이 게임이 많이 올라오더라고요. 아, 아, 잠시만, 들어간, 들어간 거 아니야? 사과 먹고 마지막 한 개 차. 또, 아, 잠시만. <laughs> 제가 원래 이런 걸 잘 못해가지고. 아, 잠시만, 이거 뭐지? 만약에 실행 취소 버튼 누르면 동영상이 없어지더라고요. 자기 혼자서 장애물을 만들고 있는 걸들. <laughs> 와, 진짜 사과 뭐냐? 아, 저걸 먹냐? 저걸 또 신기하네. 와, 이거 도는 거 실화냐? 아! 삼십오 점. 동영상 봐야지, 이거는. 다시 정지. 어, 일단 이거는 두 칼이 두 개가 딱 나왔으니까 하나 꽂고, 여기다 하나 꽂고. 그렇지, 잘했어. 삼십칠 점까지 와버렸는데. 와, 오씨, 뭔데 이거 왜 거꾸로 돌아? 오, 보스. 육 단계가 아! 난 칼을, 바, 칼을 받은 건가? 어, 칼을 받은, 받았네. 칼 뭔가 이거 안 줄 것 같아. 천천히 꽂아주시고, 이거는. 아, 여러분, 뭐, 어떻게 설날 잘 보내셨어요? 지금 인사 안 해줬네. 저는 뭐, 잘 보냈죠. 하여튼, 아, 미치겠다. 아, 뭐, 잠시만. 아, 이건 왜 안 돼? 지, 실행 취소 버튼 안 됐네. 어, 저는 뭐 그냥 그다지 잘 보냈죠. 설날. 맛있는 거 많이 먹고. 이 칼이 꼬치 칼인데. 오, 잠시만, 나, 나, 나 하나 어떻게 꽂았지? 왜 시력자? 레이스. 난 콜라. 아, 잠시만, 뭐야. 한수 씨 동영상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이거 콜라 이거 진짜, 아, 잠시만. 아, 아, 자, 이건 이 영상은 좀 다음에 또 좀 연습 많이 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 어, 일단은 다음 주 토요일 열두 시에 생방송 찍고요. 그리고 또 좀, 아, 나는 좀 더 서로 녹화를 해야, 녹화해야 하러 가야 되는데, 라이브. 하여튼 여러분 안녕.